다음은 도로시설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계속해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도시국장 김삼주입니다. 도로시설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 제삼 회 일반회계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출 예산안은 기정예산 대비 백십억 삼천사백십사만 사천 원이 감액된 육백육십사억 천이백이십삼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먼저 설명서 이백칠 쪽 도로관리 유지보수입니다. 기관제, 기간제 근로자 고용 종류에 따른 인건비 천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구 쪽 도로관리 운영비입니다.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등 집행잔액 이천오십팔만 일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십일 쪽입니다. 모산 소형관 도로확 포장공사비 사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십삼 쪽입니다. 삼부 금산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칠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십오 쪽입니다. 당북 한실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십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십칠 쪽입니다. 당왕 토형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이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십구 쪽입니다. 공도미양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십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이십일 쪽입니다. 삼흥미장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삼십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이십삼 쪽입니다. 동막 옥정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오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이십오 쪽입니다. 성은 성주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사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이십칠 쪽입니다. 용도 구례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십삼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이십구 쪽입니다. 남풍 신곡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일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삼십일 쪽입니다. 반제 신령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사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삼십삼 쪽입니다. 가유 대괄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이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삼십오 쪽입니다. 개정 법정간 도로확포장공사비 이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삼십칠 쪽입니다. 삼암 명목관 도로확포장공사비 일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삼십구 쪽입니다. 자전거 이용 활성화 사업비 집행잔액 천오백칠십칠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사십일 쪽입니다. 도로안전시설 유지보수비 집행전액 팔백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사십삼 쪽입니다. 도로표지병, 표지병 설치사업비 이억 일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사십오 쪽입니다. 공도 진사도로 중로 일 다시 십오 호선 개설공사비 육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사십칠 쪽입니다. 공도 진사도로 대로 삼 다시 일 호선 개설공사비 십이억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사십구 쪽입니다. 공도 승두도로 소로 일 다시 이십삼 호선 외 일 호선 개설공사비 십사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오십일 쪽입니다. 공도 용도도로 소로 일 다시 이십오 이 호선 개설공사비 삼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오십삼 쪽입니다. 안성 아영도로 대로 삼 다시 일 호선 외 일, 일 개소 개설공사비 삼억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오십오 쪽입니다. 미불용지 보상비 이억 팔천팔백칠십구만 삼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오십칠 쪽 계속비 이월입니다. 계속비 이월은 설명서 이백오십구 쪽에서 삼백삼십이 쪽까지 도로확포장공사 스물네 건 및 도시계획도로 개설공사 오십 건 등 총 칠십사 건으로 세부 사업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삼주 경제도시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갈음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관실 의원님.
네, 이관실 의원입니다. 이백십일 페이지 모산 소형간 도로 확포장 공사인데요. 어, 지금 이게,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공사가 이루어졌는데 또 연기가 되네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일단 포장은 됐다고 제가 보고는 들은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말씀하세요.
마이크 켜시고 얘기하셔야 되겠는데.
올해 사, 육, 칠까지 다 깔았고요. 부대공사로 이제 내년 상반기에 완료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공사 지연이 돼서 지금 공사비 사억을 감액을 하는 게 이월 시키시려고 그러시는 거죠?
요거는 지금 예산이 좀 부족해서 본 예산에 별도로 또 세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당장 필요 없는 예산은 삭감을 했고요. 본 예산에 다시 세워서 이 상반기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뒤에 페이지에는 계속비 사업 이월로 나와서 좀, 예, 사-, 계속비 이월로 나와서 이게 계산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여쭤봤었거든요.
그럼 삭감을 하고 내년에 다시 세우는 건가요? 아니면 계속비로 이월 시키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떤 게 맞?
지금 이제 지금 불필요한 예산은 삭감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본 예산의 그 부족비를 또 다시 세우는 겁니다.
음, 어쨌든 계속비로 들어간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최호섭 의원님.
최호섭 의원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도로 관련된 감액이 좀 많잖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 공사가 다 지연돼서 감액하는 부분이에요? 아니면 뭐 돈이 없어서 감액하는 건가요, 이게? 예.
그 지금 예산이 부족해서 지금 당장 불필요한 예산은 이제 삭감을 하는 거고요. 그 본 예산에 이제 필요한, 아니, 내년도에 이제 상반기에 쓸 예산은 본 예산에 반영을 해서 우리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요. 이게 지금 이제 소규모 이제 도로 시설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가뜩이나 경제도 어려운데 뭐 돈 없다고 이거 이렇게 감액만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시간에 맞춰서 그 비용이 좀 투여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다 감해버리면 이거 문제는 없어요?
지금 현재는 문제는 없는 거고요. 지금, 지금 당장 불필요한 예산을 삭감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요? 그 반제 실 년간 확포장 도로 공사는 거의 보상이 다 끝난 건가요? 아니면 지연되고 있는 건가요? 이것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진행 중인 거예요? 이게 그러면 내년도 뭐 착공은 언제 예상하시는 거죠?
착공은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이요? 그 미양 공도간 혹시 거기에서는 들어온 민원은 없나요, 혹시? 공도.
지금 민원은 그때그때 해결을 했는데요.
네네.
지금 요새 들어온 민원은 없습니다.
아, 없어요?
예.
혹시 그 사면 발생하는 것 때문에 들어온 민원 없었나요? 문교리 쪽에서?
사면 때문에 들어온 거는 없고요.
예, 예.
그 이제 부채 도로를 저희가 그 부채 도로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예, 예.
뭐 특별하게 민원 들어온 사항은 없습니다.
없었어요?
저희한테. 예.
예. 그 반제 실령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우회도로 관련돼서도 지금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지-, 진행 사항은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 기남방송 평택에서 연결하는 거는 뭐 설계는 다 끝난 건가요, 지금? 끝나서 이 실시 계획이 아직 안 나온 거죠?
지금 현재 용역 중에 있고요.
예.
저희가 내년도부터 보상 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내년서부터요?
예.
그러면 그게 되, 되면은 뭐 착공해서 진행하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보상을 보통 한 이제 토지 수용까지 하면 보통 한 육 개월에서 한 일 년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상이 완료되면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업이 착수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이요? 아, 그래요?
이십, 이십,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예.
착수는 하여튼 이십오 년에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거기도 하여튼 관심들이 많아서. 그리고 그 우리 그 저번에 하여튼 도로시설과에서 이제 그 뭐 민원사항이었었는데 어, 풍림에서 그리고 성경마트 쪽 이제 우미린 아파트 쪽 그 삼팔국도 하여튼 그 보도블록 관련돼 교체해서 올렸던 게 있어요. 그 삼팔국도 관리청에다 올리신 거잖아요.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아마 요번 본예산에 올라가긴 한 것 같아요. 하여튼 서류 자에서 건의사항을 좀 잘 주셔가지고 된 것 같으니까 그 좀 사항 좀 혹시 체크해서 좀 그 진행 사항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하여튼 보니까 본예산은 그쪽에서 본예산은 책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구간에 좀 더 있는지 그런 부분 좀 체크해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도로시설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